요한 일서 오 장 일 절 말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네. 에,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이 되었을 때 그것을 생명이라 그럽니다. 이걸 세상 어, 단어로 어, 이것을 해석을 하고 이 생명을 그냥 생명인 줄 어, 세상에서 말하는 육의 이 목숨을 생명이라 하지는 않습니다. 이걸 해석을 그렇게 해버리면 안 됩니다. 육의 목숨도 목숨이라 생명이라 할 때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아, 이 계시록이나 요한일서나 요한복음이나 이걸 보면 어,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하나님과 연결이 되었을 때 그걸 생명이라 그러고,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지면 사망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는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느냐 연결이 끊어졌느냐 그걸 가지고 말하지, 그 사람이 육체의 생명이 죽었느냐 살았느냐 육체의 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걸 바로 구별하지 못하면 아무리 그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내게 생명을 준다는 말은 이것은 육체의 생명을 준다는 말은, 아, 예수를 믿으면 육체가 죽지 않구나, 이렇게만 생각하다 보면 나중에는 어, 참 생명의 이 도를 그 안으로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육체의 생명을 생명이라 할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앞뒤 성경의 앞뒤를 잘 구별해서 살펴보면 대부분 다 생명의 본뜻은 하나님과 연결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주권의 하나님, 이 하나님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생명이라. 자, 하나님과 연결이 됐다면 그 사람은 보통 사람입니까? 특수한 사람입니다. 특수한 사람이라. 이 세상에 있는 피조물과 연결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과 연결이 되니까 창조주 하나님은 전능을 가진 분이에요. 전능을 가진 분과 연결이 됐으니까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전능이 역사합니다. 연결됐단 말은 하나가 됐다는 뜻이요. 상호 내주를 한다는 뜻이요. 이거를 생명이라 그럽니다. 우리는 생명을 가졌단 말은 이렇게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고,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분의 전능이 그에게 역사를 합니다. 그럼 아무도 그 사람을 사람으로 대해서 상대하는 판판이 그 사람이 큰 이런 어, 어, 모멸을 당하고 실패를 당합니다. 왜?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자, 하나님과 함께한 자를 누가 이기겠습니까? 천하의 어떤 것도 못 이깁니다. 왜? 하나님과 하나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생명이 이렇게 크고 귀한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흑암으로 되어 있단 말은 죽었다는 말이에요. 생명이 끊어졌, 생명이 없다. 하나의 연결이 끊어져 버립니다. 꼭 목 끊긴 닭처럼 닭이 목이 끊겨버리면 분명히 닭이 활동을 하면 막 퍼덕퍼덕 뛰다니기도 하고 막 난리를 치깁니다. 닭목을 딱 끊어놓으면 막 돌아다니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방향도 없고 목적도 없고 뭔가 뛰다니다가 그러다가 피를 철철 흘리며 뛰다가 나중에 저 구석에 가서 팩 꼬꾸라져 버립니다. 불과 잠시 몇 분, 좀 긴 거는 몇십 분 그렇게 날뛰다가 죽습니다. 목 끊긴 닭처럼 분명히 활동하고 움직이는데 생명이 없는 겁니다. 목이 끊기기 때문에. 자, 사람들도 하나님과 연결이 안 된, 즉 생명이 없는 자는 마구잡이로 이 땅에서 막 잘 삽니다. 이래 살고 저래 살고 목적도 없고 자기 뜻대로 온갖 하나님이 금한 것도 마구잡이로 하면서 막살이를 합니다. 그 다 생명이 끊어졌기 때문에. 생명이 끊어지면 활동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활동을 합니다. 그러나 그 활동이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진 활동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그 활동은 다 중단이 되고 이제 심판을 받아 영원한 형벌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생명과 사망을 우리가 바로 구별해야 됩니다.
십이 절에 한번 봅시다. 어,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생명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즉 하나님과 연결이 되고 안 되고의 차이는 어디서 결정됩니까? 아들이 있는 자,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생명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안에 없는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 생명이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과 연결은 좋고 한 전능의 역사니까 그보다 더 큰 것이 없지만은 그 생명을 얻도록 하는 방편은 하나님의 아들에게 달려있다. 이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을 가르칩니다. 그 뒤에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자에게는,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져 버리면 하나님과 연결이 뚝 끊겨버리고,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이 돼서 하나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께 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출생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해서 그 사람 하나님의 전능이 역사를 합니다. 전능이 역사해서 그 사람은 초자연의 인간이 됩니다. 근데 이 생명이 있고 없고는 어디서 결정됩니까? 아들에서 결정, 아들 안에 생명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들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아들이 내 속에 있으면 내가 생명이 있고, 그 아들이 내 속에 없으면 내게 생명이 없는 겁니다. 그 십일 절에 보면 이 생명이 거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지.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얻으려면 어떻게 하면 예수를 우리 속에 안에 있도록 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있도록 하면 생명을 가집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영접지 못하면, 내 속에 영접지 못하면 우리는 생명이 없습니다. 나의 생명, 나의 주. 오늘 찬송처럼 이 생명을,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이, 이 연결이 되느냐 안 되느냐, 하나님의 전능으로 역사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사람이 영원한 사망에서 사느냐, 영원한 영생에서 사느냐는 것이 결정은 생명에서 달린 겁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있느냐 없느냐. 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있단 말은 어떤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있단 말은 어떻다는 겁니까? 어떻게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까? 예수를 우리 안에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가 우리 안에 있어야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이 내 안에 있고 그래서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럼 예수를 우리 안에 있도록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그러면 내가 생명을 가진 자입니까? 자, 예수님이 내 안에 있도록 하려면 예수님을 영접을 하면 됩니다. 영접해라. 예수님을 거부하지 말고 배척하지 말고 예수님을 내가 영접을 해라 말이에요. 예수님을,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때 유대 백성들이 예수님을 다 영접지 아니하고 배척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생명을 얻으면 하나님과 연결이 딱 돼버려서 하나님의 연결이 되니까 모든 거기는 하나님의 전능의 역사가 나고 그는 모든 좋은 은혜와 축복과 기적이 일어나고 그 사람이 뭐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데, 이런 좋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예수님을 배척해 버리니까 그들이 다 멸망 중에 멸망을 당한 겁니다. 자, 영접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님을 우리 속에 영접하려면 방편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랬단 말이에요. 믿는 자들에게는. 믿으니까 예수님 내게 영접이 됩니다. 예수님을 내가 믿지 않으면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믿을 때 예수님이 내 안에 영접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 된단 말이에요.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믿는 자는 그랬다. 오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어떻게 이기느냐. 그러니까 믿을 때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이 그것이 어, 내 속에 오게 돼서 영접하게 돼서 그 생명이 있게 되고, 생명이 있는 동시에 하나님과 연결이 딱 되므로 하나님과 연결이 되므로 하나님 전능의 역사가 그 사람을 통하여 일어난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귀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갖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그것은 막 전부 사망입니다. 하나님과 연결이 딱 끊어져 버립니다. 끊어져서 그 사람이 어떻게 큰 일을 하고 어떻게 활동을 하고 어떻게 그 사람이 뭐 이렇게 큰 이런 세상이 놀랄 만한 그런 일을 했다 해도 못 끊긴 닭이 천달을 휘두르면서 뛰돌아 다니면서 이런 활동 저런 활동 한 거와 똑같습니다. 그걸 갖다가 생명활동이라 사망활동입니다. 자, 그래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속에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오게 되고 그 생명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연결이 되므로 하나님과 그가 전능, 전능의 하나님의 이 그 속에 들어가 버립니다. 이거 사망이 더 이상 그 사람을 침해하지 못합니다. 세상이 그를 이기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믿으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믿을 때 생명이 내게 오게 됩니다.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난 자니, 하나님께서 난 자니, 하나님과 연결이 되니까 하나님과 연결이 되고 자기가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됐고 생명을 가졌고 없던 생명이 생겼으니 그것이 난 거 아닙니까? 없던 생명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러면 그건 출생했단 말이에요. 났다 그 말이에요. 없던 생명이 출생했으니까 아들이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됐단 말은 하나님께 난 자니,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니, 생명을 가진 자니 다 같은 말이에요. 굉장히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과 아들은 딱 하나가 됩니다. 생명을 가지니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아버지하고 하나가 되죠. 그 사람을 누가 상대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누가 그를 망하도록 아버지가 내버려 두겠습니까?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누가 하나님을 깨뜨리고 그 안에 있는 자를 누가 해하겠습니까? 아무도 해하지 못합니다. 만지지도 못합니다. 손대지도 못합니다. 사자도 덤비지를 못합니다. 불붙도 그거를 태우지를 못합니다. 왜? 하나님과 하나 되어 있는데, 하나님 아들인데, 생명을 가졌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를 믿는 자는 그 속에 생명이 있고, 생명이 있는 자는 반드시 하나, 이거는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이 역사가 있습니다. 무슨 역사냐? 하나님의 이 아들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 난 자가 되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생명을 가진 자가 되는데, 반드시 어떤 자가 됩니까? 난 자니 또한 일 절에 보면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하나님 사랑하고, 내신 이는 하나님입니다. 그에게서 난 자는 사람입니다. 성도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반드시 사랑하게 됩니다. 필연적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과 하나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그 사람은 생명이 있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이에요. 없기 때문에 사랑을 못하는 겁니다. 있으면 필연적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어 있는데 어떻게 사랑을 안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또 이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 그의 계명을 반드시 지키게 됩니다. 하나님 뜻을 딱 하나님 뜻을 찾아서 그대로 그 뜻대로 순종하게 된다. 그게 말이에요. 그걸 영감 순종이라. 하나님께 딱 맞는 그 뜻을 찾아서 순종하게 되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게 돼. 이는 필연적이죠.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자기 생명이 자기 속에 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난자가 되었고 그 속에 생명이 있는 자가 사람을 사랑하지 않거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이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또 계명을 지키는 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사랑 안 합니다. 그 사람이 계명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속에 생명이 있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로써 알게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그는 뭘 보고 나타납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행동이 있느냐, 사람을 사랑하는 행동이 있느냐, 계명을 지키는, 계명을 순종하는 행동이 있느냐. 이거는 행동으로 반드시 나타나는데 이걸 갖다가 절대성이라 그럽니다. 절대성이란 말은 반드시란 말이에요. 생명을 가진 자는 반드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계명 지키는 것, 이거는 필연적으로 나타나지, 이것이 안 나타난다면 그 속에 생명이 없다는 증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아, 이 생명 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 순종하는 행위는 반드시 나타난다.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찾아서 그대로 순종은 필연적이다. 그 절대적이다. 이건 예외가 없다. 이걸 갖춰 절대성이라 그럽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어떤 때는 계명을 지키고 어떤 때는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 어떤 때는 하나님 사랑하고 어떤 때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 어떤 때는 사람을 사랑하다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그거는 그 속에 생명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는다는 증거라. 또 세상이 달라들 때, 계명을 지키지 못하도록 달라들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못하도록 달라들 때, 그 세상과 그 세상에 따라서 피동되는 사람이 안 됩니다. 반드시 세상이 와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거기에 피동을 받지 않습니다. 그대로 순종을 계속합니다. 이걸 인내라 그러는데, 세상이 아무리 달라들어도 그것 때문에 순종을 변개치 않습니다. 변, 변개치 않는다 그러면 이걸 갖다 세상을 이긴다 그럽니다. 다니엘에게 그 원수들이 달라들어서 온갖 기도를 못하도록 해도 사자굴이 그것이 사자가 달라들어도 크게 피동을 안 받았습니다. 다니엘은 세 친구도 불기운을 불에 집어넣는데도 피동을 안 받았습니다. 순종하는데 그대로 순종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그 세 친구를 아껴서, 세 친구야 너희들이 모르고 그런 거 아니냐, 이제라도 우상숭배해라. 내가 너희를 이렇게 아낀다. 그 말에 그 미혹에도 조금 더 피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세상을 이겼습니다. 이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요. 그 믿음은 어디서 왔느냐? 생명 있는 믿음에서 나왔다. 하나님 아버지와 연결이 되니까 그런 믿음이 되지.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것은 어디서 나왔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에서 나왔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그 일을 하는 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요. 끊어진 것을 다시 연결시키는 거, 이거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요. 연결만 되고 나니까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가 그 사람을 통해서 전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역사를 가르쳐서 영생하는 일이라, 우리 영생케 해주는 일을 하나님 아버지가 영생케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 이런 과정이 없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사람이 거부해버리고 영접지 아니하고 믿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이 뚝 끊어져 버립니다. 하나님과 대적이 되어버립니다. 세상을 못 이깁니다. 계명도 못 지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사랑도 못합니다. 이웃 사랑도 못합니다. 온갖 죄는 짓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면 우리는 다 죽는 겁니다. 나의 생명, 나의 주가 되신 오늘도 늘 우리가 주를 사모하는, 주를 영접하는, 주를 믿는 그 사람이 되어야 그것이 생명 있는 그 믿음의 사람이 된다 하는 겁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